자, 이 문장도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을 물어보신 거다. 뭘 물어봤어요? 계속적인 용법. 근데 이 문장에서 한번, 자, 방금 가르쳐준 대로 한번 해보자. The country's tourist organizations highlight the need to diversify its travel program, which currently have a heavy focus on star-oriented marketing. 자, 어, heavier focus on star-oriented marketing to appeal to other travelers too. 이렇게 의미가 떨어집니다. 나는 그래요. 승훈아, 너도 그러냐? 비슷하냐? 읽어가는데 선생님이 무슨 말이냐면 읽어갈 때, 승훈아 이거 물어보는 거야. 읽어갈 때, 자, 어떻게 의미 덩어리가 이렇게 끊어지냐 이거야. 말이. 읽어갈 때 어떻게 어, 거즘 텀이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읽어가는 데서 텀이 쉬는 텀이 없는데 읽어갈 때 그래도 한번 텀을 주자면 이렇게 끊어지냐 이거야, 승원아. 그래? 맞아? 너하고 나하고 틀린 데가 어디야? 선생님, 저는 거즘 여긴 텀 없이 가요, 이렇게. 비슷해? 비슷해? 그런 것 같아? 음, 자, 이걸 내가 이론적으로 설명하는 거야. The Country's Tourist Organization, 이게 어떻게? Subject야, 주어요. 길죠? 뭡니까? 한국의 어떻게? 관광공사죠? 그러니 안 그러니? 근데 좀 이상한 게 있지 않냐? 우리가 사람의 소유격은 뭘 써? Apostrophe S. 사물은 뭘 쓴다 했어? Of를 쓴다 했지. Countries인데 왜 countries가 of를 써야 되는데 s를 썼을까? 예외적인 게 있어요. 시간이나 거리나 가격, 무게. 알겠어요? 기본적인 건 사람의 소유격은 apostrophe S, teacher's room이야. 알겠지? The desk, the lack of desk야. of를 쓰는데 예외적인 게 있다. 시간이나 거리나 가격이나 무게. 이건 시험에 안 나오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냥 넘어갑니다. 알겠죠? 예외적인 거다. Countries Tourist Organization은 자, 왜 여기서 끊어졌냐? 보니까 눈을 봐봐봐. 동사가 있는데 뒤에가 뭐가 있어? The가 있지. 목적어가 있으니까 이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거지. 여기는 어, 어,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로 가도 되겠네요. 부사로. 왜 강조했습니까? 자, 형용사 부사 같이 봐도 되겠는데 어, 뭐냐? 부사로 봐도 크게 상관없다. 자, 이런 한국의 관광공사들이 이렇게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자, Diversified Travel Program 뭡니까? 여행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하기 위해서 이 말이겠죠? 아니면 형용사로 가면 다양할 필요성들을 강조했습니다. 라는 문장인데, 자, 일단은 부사로 갑시다. 알겠죠?
자, 뭔 말이냐면 우리 한국의 이 관광 프로그램들은 한정이 돼 있다는 거지. 옛날에 배용준이하고 최지우가 떴을 때 무슨 연가? 겨울 연가. 그지? 배용준이 한 명으로서 한류의 마케팅을 다 끝내버린 거지. 아, 그런데 요즘은 어떻게? 요즘은 이제 좀 다양하게 됐죠. 한국의 음식도 팔고요. 뭐 이제 김도 팔고요. 요즘 와이지에서 이제 짜장면집 만든다네? 전세 중국에 가서 짜장면 팔겠다는 거야, 와이지가. 어, 중국에 짜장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중국에 짜장면을 팔겠다는 발상을 하더라고요. 성공할까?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하여튼 이런 필요성을 겪고 가고, 요즘에 또 미국에서 추세가 뭐냐면 옛날에는 뭐였지? 퓨전 음식이라 해서 한국의 음식을 외국처럼 외국 애들이 먹기 편하게 해서 만들어서 팔았는데 요즘 이게 좀 하향세라네? 그 전통적인 한국 음식을 판대요. 맵고 짜고. 그죠? 그래서 뭐 비빔밥도 옛날에는 좀 덜 맵게 해갖고 있는데 이제 맵게끔 해가지고 팔고, 이게 더 추세라는 거야. 음. 뉴욕에서 김밥 장사로 어떻게 엄청 떼돈 번 사람 알아요?
김밥이요.
어, 승훈이 알아 몰라? 오, 이 사람 어떻게 천억 넘게 벌었어요. 김밥으로. 음. 아침에 가는 사람들 이렇게 어떻게 저기처럼 맥도날드 이렇게 차 이렇게 타고 가면서 먹죠. 이것처럼 김밥을 주문해가지고 가면서 먹고요. 주문하면 바로 나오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떼돈 번 사람이 있습니다. 김밥 장사로. 알겠지? 여러분도 가능해. <laughs> 그치? 뭔가 가서 팔어. 자, 그래서 어, 한류의 이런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할 필요성을 느꼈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그렇죠. 이 which 이것들은 이 프로그램에 뭐겠어? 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죠. 그래 안 그래? 이게 주어라는 거야, 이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이니까 단수냐 복수야? 복수죠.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이게 다시 주어겠지. 이런 프로그램들은 자, have 가지고 있다. 뭘? 자, 초점이 맞춰졌다 이거지. 삼형식이죠. 어디에다 초점이 맞춰져 있다? Star oriented marketing. 여기까지죠. 자, 어떻게 스타에 치중되는 마케팅이 된다 이거지. 알겠지? 나중에는 이게 합성 형용사가 또 시험인데 일단 여기까지 갑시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어필하기 위해서. 부사죠. 누구에게? 다른 어떻게 traveler들에게도 어떻게 역시나 이런 것을 어필하기 위해서 자 했다 이 말이겠죠? 다시 한국의 관광공사들은 뭡니까? 이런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여행 프로그램들을 다양화하기 위해서 이 말이겠죠. 이런 프로그램들은 뭐야? Heavy focus on star oriented marketing. 스타 중심의 마케팅에만 집중이 돼 있다 이거죠. 뭐 하기 위해서? 자, 어, 다른 traveler들을 뭐 하기 위해서? 어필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다. 야, 여기서 하나 또 봐줄 것은 other가 있어. 뭐가 있어? other하고 Another하고 차이점은 뭐냐? other 다음에는 항상 뭐가 나온다? 복수명사가 나오고요. 정리해놔야 돼. 복수명사가 나오고 other 다음에는 뭐가 나온다? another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나온다. 그래서 선생님 여기다 쳐놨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해 놓으시면 구분대명사에서 배웠어요. 어디서 배웠어? 구분대명사. 대명사 이에서 배운 겁니다. 정리해 놓으세요.